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생 프로젝트 남자 비프리노입니다. 여러분은 고매니저 52화를 보고 계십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자, 이제 유키가 어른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뭐 취직해야지. 아니면 그냥 혼자서 집에 있을까? 아, 아니야. 일단은 일을 하긴 해야 돼. 뭐라도 하자. 얘가 완벽주의자 이런 거니까 사업 쪽, 문인 쪽 가볼까? 문인이나 근사협회 적극적 자산으로 당신의 생각을 표현하면 돈을 버세요. 문인 괜찮다. 작가잖아 이게. 사업가 아니면 문인 정도? 엄청 많다 근데 직업이 은근히. 이거 다 언제 만렙 찍니? 과학자도 과학자 안 해봤어요 저. 과학자 안 해봤어. 진짜. 경찰은 해봤고 의사는 잠깐 해본 것 같고 과학자는 안 해봤네. 이게 뭐지? 전문직 출근할 때 함께 이동하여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것. 얘 과학자 어울린다. 약간 괴짜에다가 완벽주의자에다가 어울리네. 이건 그냥 기다리는 거고. 기술 전문가도 매력있다. 이것도 별로 안 해본 것 같은데. 과학자 해볼까? 첨단 장비. 그래, 해보자. 해보자. 과학자. 어차피 A 등급도 받았겠다. 그렇지. 넌 잘할 수 있을 거야. 유레카. 베르유키는 첫 번째 획기적인 발견에 성공하여 행성운동 모형에 대한 아이디어를 기록했습니다. 휴대폰 메뉴 상단의 수첩 버튼을 클릭해서 자세히 알아보세요. 너 뭐 벌써 뭐 했다고? 취직한 지 얼마나 됐다고 지금 뭔가 알아냈어? 행성운동 모형? 아, 이런 거 만들 수 있다고? 또 대단한 애구나. 아, 괜히 막 머리가 좋은 게 아니야. 유레카. 원예에 대해 조사함. 몰두함 처음 본다. 집중함까지 봤는데. 아우, 대단한 아이였네. 나 그냥 클럽에서 DJ 하는 줄 알았는데 <laughs> 대단한 아이였어요. 아, 우리 갱아지 씻겨야지. 어디 보자. 목욕시키고. 얘도 씻어야 되나? 얘는 괜찮네. 깔끔해. 호기 씻자. 얘 맨날 웅덩이에서 굴어가지고. 아우, 늑대니? <laughs> 늑대야? 아, 나 갱아지가 애기 낳는 거 되게 귀여울 것 같은데. 얘 장난 아니다. 뭐 컴퓨터 앞에만 앉아있으면 이래요, 얘. 막 집중함, 몰두함 뭐 이런 건가 봐요. 디지털 배출. 디지털 배출. 와, 얘 장난 아니다, 얘. 오, 멋있어. 나 이런 식으로 처음 키워보는 것 같아. 이게 마당 앞에서 원예 관리하고 강아지 왔다 갔다 하고 이게 되게 행복해 보이는 것 같아요. 이게 집안이. 그쵸? 괜찮은 것 같아. 야, 근데 얼굴들이 다 안 보인다. 아, 이거 보인다. 원예 레벨 5가 필요합니다. 접붙이기용 가지자르기 이거 필요해요. 레벨 5 되는 순간 이제 서양배랑 그거랑 합칠게요. 베르유키는 두 번째 획기적 발견에 성공하여 합성식품 세럼에 대한 아이디어를 기록했습니다. 휴대폰 상단 메뉴, 수첩 메뉴. 아, 이거 잘 고장난다 이거. 야, 얘 대박이다. 뭔가 막 아이템을 막 줘. 막 얻어 막. 와, 짱이다.
야, 잘했다, 잘했어. 베르유키는 세 번째 획기적 발견에 성공하여 심관선총에 대한 아이디어를 기록했습니다. 휴대폰 면이 상당히 수첩에서 이게 계속 뜨겠는데 이거? 아, 과학자 진짜 처음 해봤는데 대박이다. 별게 다 생겨요? 유키가 믿음직한 수첩을 들고 연구소로 출발할 시간입니다. 부디 오늘은 놀라운 발견을 하게 되기를. 함께 출근할까요? 아니면 혼자 출근하게 할까요? 나 처음 가보니까 함께 가자. 일일 시험 미래심 연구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실험을 수행하고 새로운 기술을 연구하고 어쩌면 외계 생명체와 교류하면서 바쁘게 지내게 될 것입니다. 외계 생명체? 와, 부디 강력한 힘을 가진 과학기기를 선량한 용도로 사용할 오케이. 내가 그럴 것 같아? <laughs> 이날만을 기다려왔어. 와, 와, 처음 어디에 여기? 와우. 나는 여태 이런 걸 안 해봤지? 자, 화분이 있고요. 배관이 있고요. 이거 그냥 인터넷 그 동영상에서는 조금씩 본 것 같아, 이런 거. 자, 동료에 대해 알아가기, 심액에서 DNA 표본 얻기? 오. 합성 식품 세럼 제조하기. 화학 실험대에서 세럼 제조하기. 상한 건 왜 제조하는 거야 대체? 상한 세럼? 세 번 테스트 된다고? 아, 약간 나쁜 거구나. 손재주 발휘하기. 이제 이런 것도 합니다. 뭔지 몰라 나. 세럼은 그거 아니에요? 로션 같은 거. 뭔가를 또 섞고 여기 또 올리고 막 그러네.
Ah. Aramboya.
이거를 깨야지 또. 아, 승진 과제 획기적인 발견. 잘하는구나 이게. 오, 깜짝이야. 오, 야, 괜찮니? 유리가 튀었는데?
Mumpa?
수리해야 돼. 교체하자. 내가 내 거 아니잖아.
Oh, Niba Hana.
교체했어요. <laughs> 다시. 식물 많어.
Heenie.
해보자. 넌 천재니까 할 수 있어. 획기적인 발견 6번 해야 되고, 집중함 좋고, 항상 집중하니까 괜찮고. 과학자가 깊은 생각이 잠긴 상태일 때는 거의 언제든지 획기적인 발견할 수 있습니다. 원예의 독서, 실험 등을 행동할 때도 획기적인 발견. 아,
Oh, Neeb. Oh.
얘가 또 성격이 외로운 스타일이어서 <laughs> 지금 외로워서 더 좋아해요.
Yeah, Beminak.
지금 행복해. 몰두하면 대박이다. 행성 운동 모형 발명하기. 통합 발명기를 선택한 후에 발명기를 누르고, 어디 있어 그게? 이건가? 식물 표본? 아, 재밌으세요? 현미경이야 이거? 와, 대박. <laughs> 현미경 사이즈가 어마무시한데? 발명하기, 발명기, 뭐 이렇게 많니 뭐가? 발명기 찾아볼게요. 아, 찾았다. 발명하기. 그러니까 내가 그동안 배웠던 걸 여기서 써먹는 거구나. 너 뭐해?
천체 연구하고 있니? 와, 이 대낮에? 멋있어. 자, 발명합니다. 행성 운동 모형 발명하기.
Wimpina.
야, 이 정도면 3D 프린트인데 거의? 이렇게 만들고 조립하는 건가 봐.
Oh, Kubia.
우와, 심지어 되게 열심히 했네? <laughs>
Uh-huh.
오, 그래. 이런 게 있어야지. 내가 그동안 모르고 살았구나. 스캔 뜨고 또 스캔하고
Yibs.
끝이야? 이쪽 스캔하고.
Uh-uh-uh. Gokara.
개 같다. 약간 모비스. 아, 이름이 뭐였지? 자비스? 주비스?
Shirooks.
자비스? 됐어, 끝났어. 오, 합쳐졌어. 잘 만들었네. 발명 쉽게 한다잉? 얘가 다 해주네. <laughs> 오,
Oh, uh-huh.
귀엽다 이거. 집에 못 노나 이거?
Go. Uh-huh.
얘 가지고 모든 거 다 만들고 싶은데? 너 이거 팔면 얼마일까?
Ina.
됐니?
Oh.
어우, 오.
Hiyo Pa.
아까 그 제품이랑 완전 다른데?
Yeah.
잘했어, 잘했어.
Oh, yibs, yibs.
<laughs> 행성 운동 모형 발명. 유키는 행성 운동 모형을 발명했습니다. 이것을 켜고 회전하는 것을 구경해보세요. 통합 발명기에서 행성 운동 모형을 꺼내 유키의 가방에 넣으면 가지고 다닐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올. 어딘가에 놓기. 봐봐, 보자, 보자. 나도 궁금하다. 이게 뭐야? 켜기. 오, 그거네. 은하계야? 올. 갖고 다녀야지. 집에 놔야지. 집에 놓을 거야. 깐진하게. 자, 이제 행성, 보기 눌러. 자, 다시 보기. 자, 보고 있어.
Oh.
이건 뭐야? 일일 실험. 실험을 시작하세요. 오, 이런 게 있어? 실험을 시작하래요. 실험하자. 어디서? 아, 실험하기 여기 있네. 실험하기. 나와봐, 나 실험할 거야. 오늘은 무슨 날이래. 어이, 동료. 나 오늘 들어왔거든? 나와봐. 그렇지. 그래, 임마. 내가 해야지. 오늘 무슨 날이래. 자, 해보자. 일단 뭐 세럼 만드는 거랑은 똑같아요. 모션이 똑같은 것 같아요. 뭘 넣고? 오, 그래, 그러면서 넣는 거지.
Oh, seven.
폭파만 시키지 마라. 유레카, 베르키는 네 번째 획기적 발견에 성공하여 펄펄 끓는 분노 세럼에 대한 아이디어를 기획했습니다. 분노 세럼. 심광선총 발명하기. 심광선총 지금 할 수 있나? 재료가 없을 텐데. 이거 나도 갖고 있는 싶어.
각종 흔한 금속, 각종 흔한 크리스털. 아, 이거 갖고 싶은데 아쉽다. 그러면 일단은 동료에 대해 알아가기 이런 거 좀 깰게요. 어이, 동료 일로와봐. 반가워. 친밀한 소개. 나는 고독한 능력이지만 인사를 했겠어. 너의 DNA가 필요해. 금속 요청하기 눌렀거든요. 얘한테 누르니까 DNA 표본 요청하기. 별게 다 있네. 금속 요청 중입니다.
Dabishi Slekka.
야, 금 좀 줄래? 금?
Kenkuya.
좀 주세요. 오, 크리스탈은 없니? 해고한 척하기. 또 있을 거야 뭔가. 활동?
Shibi Yaba.
어디에 있을까?
Ribi.
로맨, 장난, 재미, 친밀함.
Domse Bruhana.
크리스탈 요청하기. 야, 내놔봐. 나 지금 뭐 좀 빨리 만들어야 되거든? 시간이 없다.
Oh, Donku Arabao.
아이쿠야. 더 누를걸 저거. 이런. 그리고 돈 많이 버네. 직접 하는 거라서. 아, 크리스탈. 어이구, 배고파. 자, 이제 나는 밥을 먹어야겠어. 오, 멋있다 이거. 핏이 괜찮네. 아, 음료 혼합해보려고 이거 했는데 뭐 필요가 없네요. 패키지 발견 6번 하기. 성취도가 이만큼 올랐.
Tinoba.
와, 이거 심각한데? 와, 레벨 올리고 엄청 힘들겠다 이거. 아니면 이걸로 좀 하면 되겠다. 자, 이제 스토리를 빨리 진행해볼까요? 로맨스. 청혼을 한번 해보고. 청혼이 없잖아요. 그러면 둘이 뽀뽀를 열심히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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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를 하고. 난 집에서 컴퓨터 하고 있고. 이렇게 손등에 키스를 하면은 청혼이 뜰 거예요.
Oh. Oh, hail Duo.
안 뜨나? 아니, 사랑하는 게 뜨는데 왜 도대체.
Perfect.
아, 얘네 배고팠겠다. 이 좋은 분위기. 가족과 함께 게임.
Yes, Sinar Bippit.
나 금지? 그래요, 뭐 그럴 수 있어. 배고팠지?
Neeb.
너 일단 목욕부터 하자. 둘이 왜? 아, 가게 먹고 싶어서. 여기 있어, 괜찮아. 나 목욕부터 하자 우리. 여기가 금방 들어오시네. 약간 무릉동에서 많이 노나봐요. 무릉동에 보면 일단 달래들도 뭐 보나봐. <laughs> 얘네가 지금 산책하고 싶어가지고 계속 오네요. 알았어. 이번엔 내가 얘 시키고
Oh, uh-huh.
운동을 한번 해야지. 산책 가기, 조깅을 하고. 왜 꼬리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얘들아? 조깅하러 가기. 같이 좀 되나 이거? 갔다 오자. 가자, 운동 가자, 운동 가자. 얘는 뭐 뛰기만 하면 화보 같아. 약간 광고 같지 않아요? CF? 편안한 신발. 얘는 약간 그 뒤를 쫓아가는 스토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저기요, 산책가다가 뭐 하세요? 어이구, 신나. 뭐 열받는 일이 있어? 그래, 좋은 거지? 재밌고.
Muska.
뭐 스트레스 받은 게 아니지? 이게 슈나우즈랑 다녀가지고 그런가 봐. 얘는 벌써 6번째라고? 오.
Ah,
괜찮니? 산책 나와서 지금 안에서 놀기.
Shifu.
강아지 뭐 쓰다듬기?
Kiba.
뭐 그래, 오랜만에 외출이니까 열심히 조깅하고 와서 둘 다 씻습니다. 너 설마 또 씻어야 되고 그런 거 아니지? 그렇지. 아, 이 색채 이론 비평가는 또 카리스마 레벨 올려야 되네요. 카리스마는 원래 거울이 있으면 제일 좋은데 거울 어디다 달아놓자. 여기다 조그맣게. 연설 연습하기, 댄스 연습하기도 있네. 오, 별게 다 있다. 다 씻고 나와서 한번 해보자. 조명 거울 이쁜데? 올.
Oh.
거울이 이쁜데요?
Kalingo.
아니, 내가 이쁜 건가? <laughs> 카리스마 레벨 금방 오르네요.
Benorf. Ika.
이거 올려야겠다.
Runa Flori.
동호회에서 카리스마 레벨 금방 오르게 해줄게요.
Raj.
이게 꿀이야 진짜. 클럽 포인트는 그냥 가만히 그냥 숨만 쉬어도 올라요. 해놨구나. 역시 잘 해놨어. 우리 강아지도 목욕을 해줘야 될 때가 왔구나. 목욕시키기. 애들은 지금 일 잘 하고 있어요. 알아서 혼자서. 잠깐 멍 때리고 왔는데 열심히 잘 살고 있습니다. 캔디는 한 유명 미술 잡지의 의뢰로 전시회의 비평문을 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교활한 갤러리 큐레이터가 다가와 호의적인 비평을 써주면 나중에 캔디의 그림을 전시하겠다는 제안을 하는군요. 캔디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교활한이잖아요. 교활한. 그냥 일반 갤러리는 모르겠는데 교활한 아니면은 거절을 하는 게 맞아.
Oh.
얘는 왜 갑자기 집에 왔어?
Yo yem.
어?
Yeah.
퇴근한 거야 갑자기?
Sal.
뭐 그럴 수 있어. 전시 방법은 정말 이상하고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캔디가 제안을 받아들여서 정말 다행입니다. 다행이다. 또 어디다 썼어? 이런. 이제 슬슬 아기를 가져야 될 것 같아. 이 화가 레벨은 어차피 천천히 쭉 오를 테니까 그래. 얘는 화가로 키우고 2세대는 또 다른 거 키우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Mimlet?
둘이 사랑을 속삭이고 있습니다.
Kiarva. Oh.
사랑해 세레나데. 나는 아직 직업군이 10이 안 됐지만 결혼을 할 거지요. 너랑. 내 이럴 줄 알았어. 야, 여기 항상 이러고 얘는 먹고 얘는 구르고. 잘 나왔다, 잘 나왔어. <laughs> 그래, 뭐 재밌으면 됐지 뭐. 로맨스 축제가 열립니다. 어허, 로맨스 한번 가볼까? 고매니저 이런 거 처음 가는데. 가자. 어디 갔어? 아, 얘 열심히 눌렀구나. 오, 분위기 좋아. 다들 이상한 모자 쓰고 있네. 나도 할래. 나도 할래. 기다려봐. 나도 할 거야. 자, 이걸 누르고, 야, 좀 처음에 나오게 해주지. 어디 갔어? 벚꽃 뿌리고 싶은데 나도. 피곤하구나. 안 되는데? 아, 베르키도 데리고 와야겠다. 온 김에 데리고 왔습니다.
자, 꽃잎 던지기 떴다. 나의 꽃잎을 받아라. 이것은 내 사랑이요. 저기 받아주세요. <laughs> 무시당했어. 다시 한번 꽃잎 던지기. 베르키 얘는 어디서 노래 부르고 있어 또? 꽃잎을 받아주어. 쉐라라. 꽃잎을 얼굴에다 뿌린 것 같은데 얘 위에서 뿌린 게 아니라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아우, 좋은가 봐요. 오랜만에 마실 나와가지고. 네, 여러분, 저는 다음 53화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